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에, 이 시간에는 해인사 창건설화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사찰의 벽화는 불교의 가르침과 관계가 깊은 벽화가 예로부터 많이 그려져 있었는데, 사찰을 보수할 때 벽을 허물어 옛날에 그렸던 소중하고 귀한 옛 벽화가 없어진 점은 무척 안타깝고 애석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지금 절벽에 있는 벽화는 근세에 그린 것인데, 그런 벽화에도 불교의 귀한 뜻은 담겨 있으니 잘 살펴보고 그림이 시사하는 내용을 알아보면 좋을 것입니다. 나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보고 들은 벽화 이야기를 여기에 하나하나 소개할까 합니다. 오늘은 용궁에서 온 강아지, 다시 말하면 해인사 창건설화와 관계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옛날 옛날 가야산 깊은 골짜기에 팔십이 넘는 나이 많은 노부부가 두 사람이 외롭게 살고 있었습니다. 산이 너무 깊어서 아무도 찾아오는 사람도 없었으므로 그들은 에, 화전을 일구고 나무 열매를 따먹으면서 바람소리, 새소리를 벗삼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 그러나, 그러던 어느 날 아침을 먹고 산에 가려는데 이들 앞에 어디서 나타났는지 털이 복실복실한 귀여운 강아지 한 마리가 사립문 안으로 꼬리를 살살 흔들면서 들어왔습니다. 일 년 내내 오고 가는 사람이 없는 산 속에 갑자기 나타난 강아지가 어디서 왔는지 좀 이상하기는 해도 너무나 귀여운 강아지였으므로 그들은 강아지를 몹시 귀여워서 친자식처럼 자기가 먹는 밥을 나누어주면서 함께 잘 기르고 살았습니다. 노부부는 사랑을, 노부부의 사랑을 흠뻑 받으며 강아지는 무럭무럭 잘도 자랐습니다. 삼 년이 지나자 강아지는 큰 개가 되었습니다. 강아지를 얻은 지 꼭 삼 년이 되던 어느 날 아침, 슬픈 표정을 한 강아지 개는 살인문 사람처럼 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사실 저는 동해 용왕의 딸인데 그만 아버님께 죄를 지어 개의 모습으로 변해서 인간 세상에 왔습니다. 다행히 두 분의 보살핌, 보살핌으로 무사히 죄값을 치르고 이제 다시 용궁으로, 용궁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두 분의 은혜가 하회 같으므로 저의 수, 수양 부모님을 저의 수양 부모님으로 모실까 합니다. 노인들은 개가 용왕의 딸이라니 정말로 신기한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너가 개, 개인 줄만 알고 친자식처럼 길러왔는데 어찌 부모 자식의 의를 마다하겠느냐 하고 의부모와 의부모를 맺는 것을 승낙해 주었습니다. 개는 이 말을 듣고 제가 용궁으로 돌아가서 용왕님께 수양 부모님의 은혜를 말씀드리면 용왕님은 열두 사자를 보내어 수양 아버님을 용궁으로 모셔 극진한 대접을 하시고 돌아올 때 저를 길러주신 보답으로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마음대로 마음에 드는 물건을 가져가라고 하실 것이니 그때 아무리 좋은 것을 주어도 모두 싫다 하시고 용왕 의자 앞에 있는 해인이라는 도장을 달라고 하십시오. 그 도장은 신기한 도장인데 세 번 툭툭 치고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을 말하면 아무 것이든지 나오는 다 이루어지는 신기한 보물입니다. 하고 개는 말을 마치자 허공을 향해 세 번 뛰어 어디론가 가버렸습니다. 그런 일이 있고 얼마 지나 보름달이 하늘에 밝게 뜬 어느 날 밤 용왕의 사자가 할아버지를 모시러 왔습니다. 노인은 그들이 가져온 옷과 말을 타고 바람처럼 달려 용궁으로 갔습니다. 꿈과 같이 아름답고 신기한 용궁의 경치에 할아버지는 그저 감탄한 따름이었습니다. 아름다운 공주가 버선발로 뛰어나오면서 노인을 반기고 풍악이 울리자 용왕님이 나오셔서 노인을 친절히 맞이하며 먼 길 오시느라 수고가 많았습니다. 삼 년이나 내 딸을 잘 돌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고 용왕님의 환송을 받으며 용궁에서 한 달을 지냈습니다. 그런데 그 한 달이 지나자 노인은 집에 둔 부인이 궁금하고 또 집, 집안 일이 궁금해서 집으로 돌아가기를 청했습니다. 그러자 용왕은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을 줄 테니 소망을 다 말하라 하셨습니다.
할아버지는 개가 말한 대로 다른 것은 모두 싫고 해인을 달라고 하였습니다. 허허, 그것은 용궁의 옥새로 매우 중요한 것이다. 하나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이라면 다 주겠다고 약속했으니까 가져가시오. 잘 보관했다가 이것으로 지상에 좋은 절을 세우는데 쓰도록 하십시오. 하시며 여왕님은 황금 보자기에 해인을 싸서 노인에게 주었습니다. 다음 날 노인은 용궁을, 용궁을 떠나왔습니다. 공주는 매, 목이 메어 말을 하지 못하며 이별을 슬퍼하였습니다. 할아버지도 이별의 아쉬움으로 눈물을 흘리며 가야산 깊은 골짜기에 다시 도착했습니다. 집에 도착하자 할아버지는 할머니에게 용궁에서 일어난 일들을 모두 말하고 해인을 꺼내서 내가 용궁에서 먹던 음식 나오너라 하였더니 방안 가득 맛있는 음식이 나왔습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기쁘고 신기했습니다. 무엇이든지 안 되는 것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편하게 오래오래 살다가 죽을 날이 가까워오자 그들은 절을 짓는데 그 절을 바로 지금 합천에 있는 그 절을 지었는데 그 절이 지금 합천에 있는 해인사라고 합니다. 노인이 죽자 자식이 없으므로 해인을 해인사에 보관하겠다고 하였는데 해인사 어딘가 그것을 묻어뒀는데 에, 지금도까지 찾아도 어디에 있는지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이 전설에 따라 절 이름을 해인사라고 지었다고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